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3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주께서 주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거룩한 성인을 허락하셔서 이 새벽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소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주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넘치게 하시고 예배 시간 시간마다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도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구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간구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사명을 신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을 도와옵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살아계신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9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295장 찬송 큰 죄에 빠진 나를 찬양입니다. 295장 찬송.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높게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아멘. 허황된 욕망, 허황된 욕망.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의 죽음을 알리는 한 사람에 대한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알고 있는 이 사람의 모습 매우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거짓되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 그것은 사울의 죽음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채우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어쩌면 우리는 남의 불행인 자기에게 행복이 되는 줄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안 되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불행이 나에게 때로는 좋은 미래가 펼쳐질 것 같이 생각되는데 그것은 매우 잘못된 시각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어쩌면 이 세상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잘 안 되고 나는 잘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 어쩌면 이 죄악된 세상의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남보다 더 위적 위치, 여러 가지 상황에서 더 나은 모든 것이 자기에게 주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이 안 되고 나는 잘 돼야 된다는 생각이 지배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러한 어떤 남의 불행을 자기의 행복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치로 볼 때에 매우 잘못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기 맡겨진 사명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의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가치로 살면 황된 삶을 살아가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고 이 세상을 쫓는 삶을 살아가서 결국은 인생이 패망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사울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갔지만 그가 왕이 된 이후부터 잘못된 생각, 잘못된 가치가 자기를 사로잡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세상의 가치를 쫓아 끊임없이 자기의 왕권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러나 그것도 유지되어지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비참한 최후의 결말이 이루어지고 말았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믿음은 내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생각에 젖어서 살아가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에는 관심이 없는 모습이 되어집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때로는 나에게 성가스러운 존재가 되고 하나님은 나에게 강요하는 존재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멀리 멀리 떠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자기의 감정대로 살고 자기의 느낌대로 살아가고 자기의 편안과 안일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면 잠시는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패망의 길로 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좀 힘들어 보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때로는 어쩌면 불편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최종 결론을 우리에게 가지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한순간도 미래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물론 짐작한다는 것뿐이지 우리가 진정 나의 미래를 내가 보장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물론 잠시 내가 가진 것으로 소유한 것으로 누리는 것으로 나의 미래를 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죠. 인생의 미래는 우리 인생의 인간의 능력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보장하시고 또 알고 계시고 결론을 내리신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가 가져야 할 바른 삶의 태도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쩌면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을 얘기하면 다윗이 기뻐할 줄로 생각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더 나아가 이 사람, 젊은 청년의 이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말까지 함으로 인해서 마치 다윗이 사울을 죽이면 자기 자신에게 무엇인가 보상이 이루어질 줄로 착각하고 있는 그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건 매우 잘못된 판단이었다는 사실이죠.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왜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알듯이 이 사무엘상은 사울이 왕으로 택함을 받고 그리고 사울 왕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 내용의 말씀이 어떻게 보면 이 사무엘상의 말씀이다. 그래서 사울 왕의 치적에 대한 내용들이 이 사무엘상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사무엘하는 다윗 왕의 신정국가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내용이죠. 그것은 바로 사울의 죽음에 대한 부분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중에 사무엘상의 내용 속에 포함된 것은 바로 다윗을 택하시고 다윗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 중에 다윗은 어쩌면 사울에게 몹시나 어려운 환경과 여건에 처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사울의 집요한 추적으로 인해서 다윗은 그 인생의 삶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죽이려고 끊임없이 추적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가치로 살아갔습니다. 자기의 정적이라고 일컬을 수 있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도 죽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심을 입은 왕을 자기의 손으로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어쩌면 오늘 이 소년이 자기가 왕을 죽였다는 소식을 통해서 다윗과 사울의 관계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소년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판단은 매우 잘못된 것이죠. 그는 세상적 가치로 아마 판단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보고를 하면 다윗이 아마 박수를 치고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더 나아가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고 하는 얘기에 아마도 큰 보상을 자기에게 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는 가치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유불리에 관계없이. 그렇죠. 인간은 자기 이익 때문에, 자기 유익 때문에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이익이 안 되면 금방 돌아서고 외면하고, 이익이 되는 것 같이 보이면 그것을 쫓아가고 그것을 마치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순간을 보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나에게 손해가 되어도, 내가 지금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최종적 승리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힘들어도 어려워도 손해가 봐도 억울해도 때로 누명을 써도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다윗이 그런 모습 아니겠어요? 그렇게 추종을 당하고 사울에게 그렇게 엄청난 곤란을 당해도 그것에 대해서 보복을 한다든지 사울을 죽이려고 노력한다든지 그러한 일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의 죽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여러 가지로 어려운 삶에 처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시글락이 돌아왔습니다. 시글락은 본래 시므온 지파에게 준 땅이었죠. 그러나 이 사울이 치적할 당시에는 블레셋이 지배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그곳에 가서 블레셋에 의해서 많은 삶을 영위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후에 다윗 이후에 이제 이 시글락을 회복하게 되었긴 하지만은 오늘 본문의 말씀같이 다윗이 시글락에 와 있을 때에 오늘 이 사울의 진영에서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건 바로 사울의 죽음을 다윗에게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다윗에게 알리면 다윗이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모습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그건 바른 내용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다윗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중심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다윗의 이 보고를 통해서 다윗에게 자기의 신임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자기가 무엇인가 이득을 얻고자 하는 차원에서 보고를 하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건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거짓된 것으로 자기의 이득을 취하는 것을 자기가 죽이지도 않았는데 죽였다고까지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그것은 매우 잘못된 부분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적어도 사울은 그가 블레셋 이방 사람의 손에 죽기를 거부하여 스스로 자기 목숨을 이제 스스로 끊었는데요. 그래 더욱이 아말렉 사람에 의해서 자기가 죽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하지도 아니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사람이 진영에서 온 그 사람이 다윗에게 세 가지 얘기했죠. 군사들은 도망가고, 그리고 여기 말씀에 보면 많은 죽은 자들이 있고 사울과 그의 자녀들 다 죽었다는 거예요. 사울도 죽고 요나단도 죽고 그의 자녀들도 죽고, 그래서 완전히 정말 엄청난 불행이 그에게 찾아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게 됩니다. 토요일 날 있었던 31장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사무엘상 31장의 내용을 통해서 그 사울의 완전한 패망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울을 자기가 죽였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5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보고였다는 사실이죠. 그것은 오히려 자기의 죽음을 재촉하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남의 불행을 자기의 이익의 도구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도 거짓말을 해서 그래서 자기의 어떤 보상을 얻고자 하는 생각을 빠지면 그건 결국은 패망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울의 죽음은 어떤 죽음이었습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인생의 절망이 그에게 찾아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울이 아무리 인간적 노력을 기울여도 역시 사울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잘 아셔야 되는 것이 내가 욕심으로 내 인간적 힘으로 권력을 유지하고 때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자기 소유로 만들어보려고 발버둥 쳐야 몇 장거리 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오히려 비참한 꼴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축복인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잃어버리면 어떨까요? 잠시 내게 주어지는 어떤 이 세상의 것으로 뭐 영원을 추구하잖아요. 때로는 부자와 같이 그렇죠. 자기의 재물로 영원을 추구하죠. 권력으로도 영원을 추구하고 지식으로도 영원을 추구하잖아요. 그러나 지식으로도 권력으로도 물질로도 심지어는 내가 아무리 건강해도 영원할 수 없어요. 잠시 살 뿐입니다. 이 잠시 사는 것으로 나 인생의 모든 것을 거는 것처럼 허황된 것이 없고 어리석은 일이 없어요. 그리고 영원한 가치로 살아가야 돼요. 영원한 가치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여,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영혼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잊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환된 욕망으로 거짓된 말로 자기의 이득을 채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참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3월 마지막 주일 아니겠어요? 주님이 주신 은혜로 더욱 우리를 복되게 하옵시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새벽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연약함을 물리쳐 주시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능력손으로 치료하시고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찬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영광스러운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도우심만 우리의 생명입니다. 능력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의 능력으로 우리를 견고한 믿음의 자리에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소망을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황된 인생의 삶의 모습으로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결국은 비참한 경중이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영원한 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살아.